그제 김정은이 당 전원회에서 내년도 투쟁 방향이라는 걸 밝히면서 전쟁 준비 완성에 더욱 박차를 가하라고 지시를 내렸습니다. 어제자 국정원 보도자료에 따르면 김정은은 내년 초 남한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킬 방안을 마련하라고 지시까지 했다고 합니다. 김정은이 언급한 내년 초는 22대 총선이 진행되는 시기입니다. 북한의 우리 선거 개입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북한은 2016년 20대 총선, 2020년 21대 총선 기간 핵실험과 미사일 실험 등 군사적 도발로 총선 직전까지 선거판을 흔들었습니다. 21대 총선 때에는 대남 선전 매체들인 구국전선, 우리민족끼리, 메아리 등은 물론 해외에 건설한 180여 개 유튜브, 페이스북, 트위터 등 수단을 동원해 역대 국회의원 선거는 현 집권자에 대한 중간평가 성격을 가졌지만 21대 총선에서는 그런 전례를 깨고 보수 야당 심판론을 들어야 한다며 제일 먼저 야당 심판을 선거 구호로 제시했습니다. 민주당을 향해서는 오만하면 심판받는다. 자칫 자기도취나 진영에 매몰되면 선거는 예측 불허가 될 수 있다며 대남 매체를 통해 구체적인 선거 전략과 요령까지 제시해 주었습니다. 이제라도 김정은이 지시만 내리면 수천 명의 해커 부대에 의한 전방위 댓글 조작이 가능합니다. 지금 김정은 정권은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 돈 봉투 의혹으로 송영길 전 대표가 구속되는 등 86 운동권의 윤리적 몰약과 윤석열 정권 심판이라는 민주당의 선거 구도를 86 운동권 특권 정치 청산 구도로 바꾸겠다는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결기를 보면서 불안해하고 있을 것입니다. 여야를 초월한 강력한 대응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러나 지금 민주당의 행태를 보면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직접 나서서 윤석열 정부가 북한의 도발을 유도해서 군사 충돌을 야기하지 않을까 걱정된다고 하는가 하면 민주당 대변인은 과거에 북풍이나 청풍이 있었다며 청풍 북풍론을 들고 다니면서 정세 긴장의 책임을 윤석열 정부에 돌리려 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총선 개입을 묵과하면 안 됩니다. 모든 정당들이 북한의 선거 개입 중단을 요구하는 성명을 발표해야 합니다. 청풍, 북풍론을 꺼내들고 전쟁이냐 평화냐라는 총선용 프레임을 만들어 놓고 전쟁보다는 더러운 평화가 낫다는 단순 논리로 국민을 겁박하는 공포 마케팅으로 정치적 이득을 벌이는 세력은 국민들께서 반드시 표로 심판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